자, 마케터들은 have known 또는 뭐뭐에 대해서 현재 완료죠. 마케터들은 have known 알고 있었대요. For decade. 얘들아, decade가 십 년인데 s가 붙었으니까 수십 년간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알겠죠? 수십 년간, 수십 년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that, that 이하에 대해서. 근데 봐봐. 그래서 that 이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알겠죠? 여기에서 이 that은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가 나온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가 나온 거야. 알겠죠? 근데 buy가 사다지. 뭘 사? 그 사는 거에 대한 목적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 목적어 자리에 친구 명사, 명사절 해서 관계대명사 what절이 나온 거예요. 얘는 또 관계대명사야. 너가 처음 본 것을, 너가 처음 본 것을, 너가 산다라는 것을 수십 년간 알고 있었습니다. 마케터들. 그 다음 you, 너는 아 뭐뭐입니다. far가 나왔죠. 비교급 강조죠. 그죠? Even still much far 올라. 이거 지금 요 이천이십 년 유월 모의고사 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시험에서 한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원래 비교급 강조하는 거는 중학교 때 졸업하고 보통 고등학교에서 문제가 안 나오기 마련이거든. 근데 이번 이천이십 년 유월 모의고사에서는 이게 너무 많이 나왔어. 정말로. 자, 너는 뭐뭐입니다. 훨씬 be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은 거야. 뭐뭐 할 것 같아요? purchase 구매할 것 같아요. 뭘 구매해? 아이템들을 구매할 것 같아요. 어떤 아이템? placed 놓여져 있는 아이템을 구매할 것 같아요. at 어디에? Eye level. Eye level이 뭐냐면 눈 수준입니다. 눈 수준이 뭐냐면 너네가 딱 인간이 서 있을 때 딱 바라보는 정도. 즉 너무 위도 아니고 너무 밑에도 아니고. 알겠죠? In the grocery store, 식료품점 가게 안에서, 식료품점 가게 안에서 딱 눈 수준에 놓여진 아이템을 구매할 것 같다라고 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예를 들어 그러니까 for example이 원래 맨 앞에 있어야 되는데 중간에 오면 영어가 좀 더 어렵게 보이잖아. 그래서 중간에 뺀 거고. 예를 들어 than 뭐보다? 아이템들보다. 어떤 아이템? On the bottom shelf, 그 선반 선반 아래, 직접 하단에 하단에 놓여져 있는 것보다. 자, 그러니까 당연하지. 너네가 어디 슈퍼를 갔어. 슈퍼를 갔는데 중간에 있는 게 눈에 들어오냐, 맨 밑에 있는 게 눈에 들어오냐? 맨 밑에 있는 게 눈에 들어오겠죠. 그죠? There is, there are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겁니다. 뭐가 있냐면 an entire body 하면은 매우 많은이야. 매우 많은. 알겠죠? 매우 많은, 엄청나게 많은 연구가 있대요. 뭐에 관련된? The way, 방법에 관련된. 방법에 관련된. 자, 어, 여기에서 The way가 how로 바꿔 쓸 수 있죠. 그죠? The way가 how로 바꿔 쓸 수 있고 product placement, 이게 너네가 알고 있는 그 드라마 PPL 그거예요. PPL 알겠죠? 이게 제품 배치라는 거야. 제품 배치. 알겠죠? 제품 배치. 제품 배치 in store, 가게 안에서 가게 안에서 제품 배치. 나 지금 the way 절 해석하고 있는 거야. How 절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How 절. 알겠죠? 가게 안에서 product place, 상품 배치 가 까지가 주어겠죠? 가 influence, 영향을 미친대요. 어디에? 너의 구매 행동에 영향을 미친대요. 그것에 대한 매우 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이게 주어야. 알겠니? 알겠죠? 어. 그 다음 this, 이것은 give, 준대요. 어, 너한테 a chance, 기회를 준대요. 어떤 기회를 주냐면 to use, 사용할 기회. 그러니까 명사 꾸며주죠. 그러니까 얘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그죠? Product, 상품 배치를 to your advantage, to one's advantage 하면 뭐뭐에게 유리하게, 뭐뭐에게 유리하게. 너한테 유리하게 상품 배치를 사용하는 찬스를 너한테 준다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 healthy, 건강한 아이템은 like 뭐와 같은 produce. 얘들아, produce는 이거는 좀 외워라. Produce가 명사로 쓰이면 농수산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농수산물과 같은 건강한 아이템은 아 뭐뭐입니다. Often, 종종 the least. Least는 최소한. 최소한으로 visible, 눈에 보입니다. 그러니까 잘 안 보인다는 거야. 그죠? 잘 안 보입니다. Food, 음식이. 예, 어디에? 집에서. 집에서는 과자나 스낵 그런 것들이 눈에 잘 보이지 농산물 그런 게 잘 보이냐? 안 보이죠. 그죠? You, 너는 won't, won't는 뭐뭐하지 않을 것이다. 뭐뭐하지 않을 것이다. 뭐뭐하지 않을 것이다. 뭐뭐하지 않을 거예요. Think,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To eat, 먹는 걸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뭘 먹어? What 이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의 it에 대한 목적어죠. 얘는 관계대명사가 될 거고요. 너가 너가 보지 못하는, 미안, 너가 보지 않는 것. 너가 보지, 관계대명사니까 것이죠. 너가 보지 않는 것을, 너가 보지 않는 것을 먹을 생각을 하지 않을 거예요. 딱 갔어. 아, 뭐 먹지? 냉장고에 딱 열어봤어. 근데 거기에 없는 다른 거. 아, 뭐 갑자기 청경채를 먹을까? 뭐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보이지도 않는. 알겠죠? 그러지는 않을 거야 라는 겁니다. 그다음 this, 이것은 may, 어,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Be part of the reason, 어떤 이유의 일부분일지도 모른대요. 어떤 이유의 일부분일지도 모른대요.
어떤 이유냐면은 왜 American 미국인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do not 먹지 않는지, eat 먹지 않는지, enough 충분한 과일과 채소를 먹지 않는지에 대한 부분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대요. 알겠죠? 그다음 if 만약에 produce 그 생산품이 is hidden 숨겨진대요. in a drawer 서랍에 at the bottom 아래에 있는 서랍에 of your refrigerator 너의 냉장고입니다. 너의 냉장고의 아래에 있는 서랍에 숨겨져 있다라고 하면, 냉장고 열어보면 야채 보관실 뭐 아래 뭐 그런 거 있잖아, 그죠? 있다고 하면은 이러한 good 좋은 food 상품들은 상품들은 아 뭐뭐입니다. 뭐입니다? Out of. 얘들아, out of는 from이랑 같은 뜻이고 어디 어디 안에서 어디 어디 바깥으로라는 뜻도 있어요. 알겠죠? 시야와 마음에서 시야와 마음 안에서 바깥으로 멀어질 겁니다. 그럴 겁니다. 뭐뭐입니다. 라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the same 같은 게 hold, hold는 딱 들어맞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같은 게 딱 들어맞을 거야. For your 너의 pantry 식료품, 너의 식료품에도 딱 들어맞을 거야. 나는 used to. 얘들아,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근데 used to가 나오면은 시험에서 너네들한테 요걸로 괴롭힐 수 있습니다. be used to 부정사와 be used to ing와 used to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요. be used to 부정사는 여기에서 얘가 수동태잖아. 그래서 사용되어지다. 얘는 ing가 나왔으니까 얘는 익숙하다라고 봅니다. 얘는 be 수동태가 아니잖아. 이렇게 뭐뭐 하곤 했다예요. 알겠죠? 정리해두는 게 좋을 겁니다. 이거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계속 나오는 거니까 한번 정리해두고 반드시 까먹지 않도록. 알겠죠? 이따가 일단 지금 유튜브 보고 있으면 pause하고 정리하세요. 나는 뭐뭐 하곤 했습니다. have 가지고 있곤 했대요. A shelf lined with salty cracker and chips at eye level. 자, 봅시다. 눈 수준, 즉 눈높이. 눈높이, 눈 수준이니까 의역하면 눈높이. 눈높이에, 눈높이에 짠, 짠 크래커와 칩들을, 칩들과 함께 선반에 줄 서 있대요. 즉 나는 맨날 내 눈높이에 좀 짜고 뭐 그런 스낵, 그런 과자들만 이렇게 해놨었다. 그렇게 하곤 했, 했었습니다. 건강식품은 안 먹고 그냥 뭐 짠 거, 크래커 뭐 이런 것만 하려고 했대요. 아, 하려고 했대요가 아니라 그렇게 했었대요. 그렇게 했는데 when 뭐뭐 할 때 these 얘들아, 마지막이다. 조금만 더 힘내자. These 이러, 이러한 것들이 were 뭐뭐라고 합니다. The first thing 첫 번째 것이래. 첫 번째 것. 어떤 첫 번째 것이냐면 I 내가 notice 알아차린. 뭘 알아차려요? notice에 대한 목적어가 없죠. 그럼 여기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겠죠. 그죠? 내가 알아차린 첫 번째 것이었을 때 they 그들은 were my primary snack food. 그들은 그들은 나의 가장 주요한 주요한 스낵 음식이었대요. 가장 중요한 수 가장 주요한 스낵 음식이었대요.
That 그것은 그것과 같은 shelf 선반은 is now 지금 be filled with 뭐뭐로 채워져 있다. 뭐뭐로 채워져 있다. 뭐로 채워져 있냐면 건강한 스낵으로 채워져 있고 and 그리고 그것은 여기서 왜 and they가 아니라 and it이냐면 이 it이 가리키는 게 이거예요. 이거. 이게 가리키는 게 it이야. 알겠죠? 그리고 그 선반을, 알겠니? 이게 they가 그리고 그 스낵은 이 그게 아니야. 알겠죠? 여기서 and it이 가리키는 건 이겁니다. 그리고 그 선반은 makes 만듭니다. 좋은 결정을 만듭니다. 쉽게 하게끔. 이게 무슨 말이야? 뭐 몸에 안 좋은 거 먹지 마. 좋은 거 먹어. 이거를 이렇게 결정을 좀 더 쉽게 한다는 거죠. 그 다음 가져왔다. 음식을 어떤 음식이냐면 that sit out on table까지가 주어겠죠. 그죠? 테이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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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out 나와 있다. 테이블에 나와 있는 음식은 아 even 또 비교급 강조 나왔죠. 훨씬 더 critical, critical하다. 그죠? 훨씬 더 critical하대요. 훨씬 더 critical하고 when 뭐뭐 할 때 you 너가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이거든. 근데 그 부사절 안에 부사절이 또 껴 있습니다. 이걸 해석을 해볼게. 뭐뭐 할 때 you 너가 see 본대. 뭘 봐? Food 음식을 볼 때, 너가 음식을 볼 때 뭐뭐 할 때마다 너가 walk by 뭐 들르다, 걷, 걷다. 네가 뭐 걸으면서 막 이렇게 막 보는 거야. 걸으면서 걸으면서 너가 걸을 때마다 걸을 때마다 너가 food 음식을 볼 때 너는 뭐뭐 할 것 같습니다. Eat 먹을 것 같습니다. Eat 그것을. 당연하겠지. 아, 뭐, 뭐 먹을 거 보이네. 어? 맛있겠다 하고 이제 눈높이에 있으니까 가져가서 먹는 거겠죠. So 그러므로 to improve 여기에서 to improve는 향상시키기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이겠죠. 그죠? 어, 너의 choice 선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향상시키기 위해서 leave 남겨놔라. 뭘 남겨놔? 좋은 음식을 남겨놔라. 뭐와 같은 like apple 사과와 피스타치오와 같은 거를 set out 내놔라. 밖에다가 set out 해놔라. Instead of 뭐뭐 대신에 크래커랑 and candy 대신. 됐니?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볼게요.